안녕하세요, 레드위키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괴담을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디너본 괴담입니다. 괴담은 일부러 썼고, 디너본이 무슨 괴담이냐면 여러분 아십니까? 이건 제가 실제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바로 보통 디너본 괴담은 이름표에다가 영어로 디너본이라고 쓴 뒤 여러 가지 몹들에게 이름을 붙여줘도 되고, 또 다른 방법은 그냥 간단히 모루에다가 영어로 디너본이라 쓰고 몹을 소환하면 몹이 뒤집히면 소환됩니다.
보통 디너본 또 다른, 그런데
그런데 제가 발견한 괴담은 곡괭이에다가 영어로 디너본이라고 쓰고 광물을 캐면 다이아, 다이아가 바로 영 점 일 퍼센트로 물이 됩니다. 그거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저도 그럼,
그럼 뿅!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 왜 목소리가 두 개로 했냐면 제가 이거는 일단 녹음을 해놨고요. 이거는 지금 제가 동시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그리니키가 제가 그리니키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그리니키가 어, 코를 막고 해서 뭐 이상하고, 그러면 <clears throat> 한번 잘 읽어보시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댓글은 됐고 뭐 댓글도 달아줘도 되고 또 다른 그거는 댓글에다가 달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구독은 저에게 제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야, 너 그만해.
안녕하세요.
어딜 아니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레드위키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괴담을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디너본 괴담입니다. 괴담은 일부러 썼고, 디너본이 무슨 괴담이냐면 여러분 아십니까?
이건
이건 제가 실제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바로 보통 디너본 괴담은 이름표에다가 영어로 디너본이라고 쓴 뒤 여러 가지 몹들에게 이름을 붙여줘도 되고, 또 다른 방법은 그냥 간단히 모루에다가 영어로 디너본이라 쓰고 몹을 소환하면 몹이 뒤집히면 소환됩니다.
보통 또 그런데
제가 발견한 괴담은 곡괭이에다가 영어로 디너본이라고 쓰고 광물을 캐면 다이아, 다이아가 바로 영 점 일 퍼센트로 물이 됩니다.
그거 저도 그럼 뿅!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그럼
진짜 맞췄죠, 여러분? 어, 내가 해요. 그럼 뿅!